우리 별이는 머리도 좋고 힘도 세고 힘이 장사예요. 쥐내 아주 이겨먹어요 얘가. 그 다음에 잘생기고, 응? 그랬는데 하루 종일 줄이 묶여갖고 꼼짝도 못해서. 너 진돗개 맞아? 진돗개가 그쯤 풀어야지. 그냥 응? 안 그래? 저 안 그런다 그러네. 이제. <laughs> 너 반성하고 있는 거야 지금? 하루 종일 물도 못 먹고 언제 물 먹는 거야? 진돗개로서 반성해야지 그럼. 응? 줄 하나 못 풀어가지고 저 줄이 뺑글뺑글 돌다 보니까 지푸라기하고 엉켜가지고요. 저 말뚝 옆에서 꼼짝도 못하고 하루 종일 있었대요. 진내 올 때까지 꼼짝도 못했다고 진내한테, 진내 빨리 와서 안 풀고 뭐해? 응? 진내를 나무래 얘는 아주. 응? 진내를 나무래 얘는. 웃겨불어. 진내를 나무라는 개도 있어. 진내가 얘 옆에 와가지고 노래 불러주고 아양 떨고 그래야 돼요. 우리 집은 바뀌었어요. 개가 주인한테 아양을 떠는 게 아니고 주인이 개 앞에 와가지고 아양 떨고, 응? 노래 불러주고 밥 주고 물 주고. 웃겨. 우리 집안은 위계질서가 완전히 거꾸로 바뀌었어. 우리 집 별이는 얌체 진돗개, 진내한테 나무래고 별짓 다 해요. 진내가 안 놀아주면 빨리 와서 놀아주지 뭐해. 말도 해요 얘는. 응? 응? 아주 말을 다 해요. 개들이 말을 얼마나 잘하는지 아세요? 밥이 없으면요, 쥐내가 밖에 나오면 밥그릇 한번 쳐다보고 진내 한번 쳐다보고, 진내 여기다 빨리 밥 가져와. 물 없으면 물그릇 한번 쳐다보고 <laughs> 진내 한번 쳐다보고 말 다 해요 개들도. 이 개를 한 10년 가까이 키우다 보니까 알겠어요, 말하는 것을. 개들 성격도 다 다르고요, 말도 다 하는 것도 방식이 달라요. 너 네 얘기하니까 먼 산 쳐다보고 있지? 응? 응? 어딜 쳐다봐? 먼 산 쳐다보네. 예. 못 들은 척하네. 우리 별이는 어려서부터 와가지고 엄마를 찾느라고 하도 눈물을 흘려가지고 엄마 엄마 보고 싶어.
저렇게 눈물이 좀 있어요. 눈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아요, 별이가. 너 네 얘기하는지 알지? 여기 같은 형제가 5마리가 왔어요. 5마리가 우리 동네, 우리 집에 5마리가 왔는데, 와가지고 다음날 이제 그 분배를 하려고 저기 비닐하우스 안에다가 뒀는데요. 얘가 주동쳐 가지고, 야, 우리 탈출하자, 여기 암만 해도 우리 살 곳이 아닌 것 같다, 탈출하자 하고 얘가 주동쳐 가지고 탈출을 시도했다는 거 아니에요? 탈출을 시도해 가지고 저기 나중에 보니까 <laughs> 또랑 속에 전부 빠져 가지고 <laughs> 또랑에 빠져갖고 가도 못하고 그러고 있었어요. 그치? 응? 네 얘기하는 거 알지? 설도 이제 가까워지는데 우리 별이도 개과천선해가지고 <laughs> 이제 너 스스로 밥도 챙겨 먹고 물도 챙겨 먹고 진내한테 뭐라고 그러지 말고 네가 알아서 할 일 다 해. 그리고 내년에는 이제 농사일도 좀 돕고, 어? 알았지? 너 힘 세잖아. 쟤가 힘이 얼마나 센지 몰라요. 이제 내년에는 너 농사일도 좀 같이 하고 그래. 알았지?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별이. 응? 알았어, 몰랐어? 말을 해, 말을. 우리 별이 내년에는 농사일 같이 하는 거야. 약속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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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약속. <laughs> 새끼손가락을 내밀면 너도 약속을 해야지. 손가락을 내밀어야지. <laughs> 손가락을 빨고 있냐? 응? 알았어. 약속했다, 너. 약속한 거야.